내가 걷는 인생의 길은 길은 사람이 가는 곳이면 생긴다. 반은 맞고 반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딸랑 한 명이 간다고 길이 생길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아니야, 동물이 가는 길을 사람이 따라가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산속을 헤매거나 산짐승 아가리로 갈 것입니다. 물론 예외도 있습니다. 옛날 보부상들은 물건들이 상하지 않고 적기에 가기 위해 이것저것 빠른 길을 만들었을 것입니다. 안동 강고등어도 그때 파생하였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그들만의 길이었습니다. 물론 과거 시험 보러 가는 선비들도 그곳으로 갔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아파트에 작은 도서관이 있습니다. 도서관을 이동하고 문을 건물의 정문이 아닌 매화나무 정원으로 길을 내었습니다. 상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사람들이 처마 아랫길로만 다녔을까요? 한 달도 안 되어 파릇한 잔디들이 짓밟혀 비명 행사하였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떠오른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 가는 곳에 길이 생긴다는 것을. 다시 정확하게 말하면 떼거리로 가는 길에 분명히 길이 생긴다는 것을. 왜 사람들이 그곳으로 갈까요? 에베레스트에 사람들이 떼거리로 갑니까? 절대 안 갑니다. 그곳에는 산악인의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을 따라 정상에 올라가곤 합니다. 그런데 인간은 그 코스만을 절대 고집하지 않습니다. 더 어렵게 길을 개척하여 올라가는 길을 만드는 것이 등반가 정신입니다. 만약에 그곳이 호기심을 끄는 곳이라면 돈으로도 살 수 없는 불로장생의 약이 있거나 그곳에 가면 통계학적으로 무병장수할 수 있거나 너무너무 재미있는 곳이거나 휴양지로 딱이라는 입소문이 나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은 하이에나처럼 달라붙을 것입니다. 그곳까지 가는 길이 힘들어도 마치 성지순례하듯 갈 것입니다. 요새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치단체에 뭐 만들어라 뭐 만들어라 민원을 넣습니다. 표를 의식하는 선출직은 눈치를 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기업인들은 민자 고속도로처럼 길을 낼 것입니다. 히말라야의 그 춥고 험한 곳에 철계단을 설치하고 곳곳마다 산장을 만들고 야외 온천도 만들고 베이스 캠프지에는 공항이 건설되지 않겠습니까? 불특정 다수인이 가는 곳에는 필히 하늘길, 바닷길, 지상의 길이 열린다는 것을, 생존을 위한 새로운 직업과 터전이 생긴다는 것을, 방긋이 웃는 투자기업이 줄을 서 어떤 길이라도 만들어준다는 것을, 내가 걷는 인생의 길이 특정 소수인이 걷는 길이라면 고독할까요? 행복할까요? 삶이 그럭저럭 할까요? 삶이 팍팍할까요?